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원주의 한 재활병원과 태권도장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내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곧 우세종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긴급 점검. 오늘은 현재 강원도 내 코로나 상황과 오늘부터 적용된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내용 등을 박동주 강원도 보건복지여성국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바쁘신데 출연 감사합니다.
예.
현재 강원도 내 확진자 상황과 또 특히 오미크론 상황이 급박한데 어떻습니까 지금?
예, 현재 그 오후 일곱 시 기준으로 해서 구십사 명이 그 추가로 확진돼서 도내 총 확진자는 만 삼천팔백삼십팔 명입니다.
네.
그 십일월, 작년 십일월에 거리두기 이후 그 감소세가 다소 좀 그 감소를 좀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그 방역 지표가 지금 상당히 호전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게 말입니다.
특히 병상 가동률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구십팔 퍼센트에서 지금 현재 한 오십팔 퍼센트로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다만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서 확진자 수가 이제 감소하다가 지금은 정체고 최근에 들어서는 약간 증가 추세로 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미크론이 현재 도내에는 지금 십오 개 시군으로 확진되고 오미크론 검출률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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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감염 지표, 방역 지표가 다 좋은데 오미크론만 지금 좀 불안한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도내에서 얼마나 빠르게 지금 퍼져가고 있는 상황인가요?
예, 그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그 원주에서 처음으로 이제 그 오미크론이 발생됐는데, 음, 도내 십팔 개 시군 중에서 십오 개 시군으로 다 좀 확진됐고, 지금 이월 중에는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화가 된다는 것이 방역 전문가의 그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네. 네, 네.
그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에 비해서 전파력이 한 두세 배 좀 빠르고, 그 다음에 그 한 하루 이틀 정도 되면은 다수의 접촉자로 다 그 전파되는 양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원주 같은 경우도 집단 감염이 일어났는데 한 백사십오 명이 좀 확진된 전파력이 그만큼 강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증상의 위험성은 좀 낮은데 전파력이 매우 강합니다.
예.
이에 대한 또 강원도의 대책이 있을 것 같은데 국장님 어떻습니까?
우선 그 확진자에 대해서는 그 진단검사라든지 역학조사를 좀 신속하게 좀, 좀 저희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밀접 접촉자에 대해서는 예방접종을 했다 하더라도 어, 자가격리를 원칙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병원이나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격리 치료를 좀 원칙으로 하고, 그래서 특히 그 해외 입국자 같은 경우는 공동 격리자가 있는데 그 공동 격리자의 동거 가족들이 확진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도에서는 그분들에 대해서 그 임시 생활 시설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명 그저 안심 숙소를 제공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미크론 변이 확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강원도 차원에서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도입이 됐습니다.
예.
국내에서 지금 아흔 명에게 처방이 됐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에게 우선 처방이 되는 것이고 강원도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 것입니까?
예. 예, 우선 먹는 치료제는 생활치료센터 입소자라든지 재택치료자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그다음에 면역 저하자고, 그다음에 증상이 발현된 이후에는 오 일 이내 경증이라든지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좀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도내에는 그 담당 약국이 열여덟 개소가 있고요. 그다음에 생활치료센터 세 곳에 대해서도 그 먹는 치료제가 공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초, 초기이기 때문에 먹는 치료제가 그 충분하진 않지만 삼월 중에는 공급량을 좀 확대를 해서 어, 투약 대상을 좀 많이 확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고령자, 중증 환자 위주로 우선적으로 처방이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삼 주 동안 새롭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사적 모임도 좀 늘었는데요.
예.
자세히 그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근본 그 거리두기, 거리두기 조정 방안은 그 사적 모임 기준을 기존에 이제 사 인에서 여섯 명으로 좀 조정을 했습니다.
네.
다만 운영 시간이라든지 나머지 조치는 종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금일 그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한 삼 주간 좀 시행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그동안에 이제 그 오미크론 확산세를 좀 늦추면서 그다음에 재택치료라든지 병상을 좀 추가적으로 좀 확보를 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그러한 방역 상황을 종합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이, 삼 주 간격으로 다 이제 방역 상황에 따라서 세 차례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좀 조정할 예정입니다.
네. 네.
다만 이제 그 먹는 치료제가 도입되고 마스크 상시 착용을 하는 것을 감안해서 어, 십팔 일부터는 방역 패스 그 대상 시설을 좀 조정을 합니다.
네. 내일부터.
예, 그렇습니다.
네.
독서실이라든지 스터디 카페, 도서관, 박물관, 마트, 백화점, 학원, 그다음에 영화관에 대해서는 방역 패스 적용을 해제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와 이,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좀 그 현장에서 좀 혼란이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도에서는 그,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홍보라든지 이런 걸 안내를 좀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월 육일까지 된다면 설 연휴 그 주간까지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설 연휴 이번에도 가족 친지를 만나려고 하는 귀성객도 많겠지만 경험상으로 본다면 강원도를 찾는 여행객도 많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예. 예.
이에 대한 강원도의 방역 대책은 지금 어떻습니까?
우선 뭐 도에서는 그 설 연휴 기간에 이게 비상 방역 대책판을 그 편성해서 좀 운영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선별 진료소가 이제 서른아홉 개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춘천, 원주, 강릉에 대해서는 임시 선별검사소를 좀 더 추가로 하고, 그다음에 특히 그 귀성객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내린천 휴게소, 횡성 휴게소에 임시 선별검사소를 좀 설치를 해서 그 귀성객들이 그 오고 가는 중에 그 피씨알 검사를 좀 선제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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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휴게소에서도 네, 유전자 증폭 피씨알 이 진단검사를 받을 수가 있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하, 이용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한 이 주 동안, 한 일월 이십육일서부터 이 주 동안 좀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새로운 어떤 캠페인도 이 계획을 하고 계신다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예, 도에서는 그 설레는 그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남보다는 마음으로 함께, 함께 해요라는 그 슬로건으로 다 그 고향 방문이라든지 여행을 자제한다든지 불가피한 그 방문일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비대면으로 다 안, 안부를 전하, 전한다든지, 그 다음에 일상 복귀 전에는 피씨알 검사를 선제적으로 받는 거.
네. 네.
그래서 안전한 설 명절을 위한 그 잠시 멈춤 캠페인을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설 연휴까지가 이 코로나 상황에서 마지막 고비가 이 될 상황이 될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잘 넘겨야겠습니다.
예.
도민들께서 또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셔야 가능하겠죠. 끝으로 어떤 말씀 드리고 싶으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선 뭐 도민들이 그 기대하는 게 그 코로나, 금년도에는 아마 코로나 종식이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일상이 참 아마 저희들도 그리움이 있을 텐데, 어, 도민들의 이제 적극적인 협조로 통해서 좀 저희가 뭐 그 병상이라든지 재택치료 이렇게 해서 그 의료체계 여력을 좀 많이 좀 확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게 도민들의 도움이 협조가 아니겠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네, 네.
다만 그 오미크론의 그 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설에도 좀 가급적이면은 고향 방문을 좀 자제해 주시고, 특히 이동을 하시더라도 방역 수칙, 마스크 쓰기, 기본적인 방역 수칙에 대해서는 좀 철저히 좀 준수해 줄 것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고비 잘 넘겨야겠습니다.
예.
박동주 국장님께서도 조금 더 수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